네, 안녕하십니까. 정책연구실의 정동훈 수석연구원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LX 빅데이터 플랫폼의 활용성 향상 방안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강혜띠 선임연구원, 정웅락 선임연구원이 작년에 같이 연구를 진행을 했었고요. 오늘은 그 작년의 연구를 좀 정리를 해가지고 좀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사는 공간정보 시스템들을 다양하게 개발해가지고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공공 및 민간의 공간정보 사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빅데이터 플랫폼을 개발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현재 고민하고 있는 사항은 국토부에서도 공간 빅데이터 체계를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고, 또 현재 실제적으로 이제 운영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보면 목표로 했던 그런 이제 활성화된 그런 이제 활용은 아직까지는 좀 미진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이제 개발 방향이라든지 또 활용 방안을 이렇게 맞는 그 방향성을 잡는 데 상당한 애로를 많이 겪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연구를 진행하게 됐던 거고, 그래서 이제 연구를 통해서 저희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일단은 내부 업무 활용성을 증대를 시키자. 그리고 두 번째는 외부의 공간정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필요한 인프라로 활용을 하자라는 데 있습니다. 먼저 빅데이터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빅데이터 시장은 아시겠지만 이제 아마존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이런 MS 같은 글로벌 이제 공룡 기업들이 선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빅데이터의 중요성은 날로 증대되고 있지만은 우리 공간정보 산업의 상황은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런 이제 그 외국 기업들의 이제 시장 점유를 막기 위해서는 토종 플랫폼의 개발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융복합 기술 현황을 보면 데이터의 생산에서부터 관리, 질의, 인터페이스까지 다양한 융복합 기술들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족한 기술들은 분석해 본 결과 저장관리 인프라 기술, 또 공간 빅데이터, 질의 체계 고도화 기술 등이 이제 좀 더 이제 개발이 필요한 부분이 되겠고요. 데이터 통합 및 시스템 확장성 확보도 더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분석한 이유는 저희 이제 LX 빅데이터 플랫폼도 결국은 이런 방향의 기술 개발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 저희가 분석을 했던 거고요.
그다음에 시각화 기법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빅데이터는 분석된 결과를 쉽게 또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잘 표현해서 전달해야만이 이제 사용자들이 인식하고 정책 결정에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각화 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빅데이터의 아주 이제 전형적인 형태는 이런 이제 소셜 미디어 데이터라든지 기존의 공간 데이터, 이동객체 데이터가 되겠는데, 향후에는 센서가 무궁무진한 그런 데이터를 생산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에 있던 이제 이런 이제 기법 가지고는 이제 시각화가 좀 곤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 빅데이터 CEP 엔진이라든지 공간 빅데이터 OLAP 엔진, 즉 이제 complex event processing이라든지 online analytical processing이 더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LX 빅데이터 플랫폼의 현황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희 공사가 LX 빅데이터 플랫폼을 개발하게 된 이유는 빅데이터 플랫폼 운영 및 관리 역량을 확보하자라는 데 우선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다음, 신규 사업 지원을 위한 분석 및 시각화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국토부 공간 빅데이터 체계와는 별도로 공사의 사업 활용을 위한 내부 시스템으로 개발했던 겁니다. 그래서 2014년에 개발을 시작을 했고요. 현재 19년 현재 아직 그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4차 동안 이제 개발이 진행이 됐는데, 저희가 현재 개발하고 있는 사항은 이제 DB를 현행화하는 그런 작업하고, 그다음에 측량 업무 지원 시스템 COS라고 하는데요. COS하고 그다음에 고객 관리 시스템 CRM하고 연계해서 실제적인 우리 공사에 필요한 데이터들을 탑재해서 분석하는데 이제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저희 빅데이터 플랫폼의 하드웨어 구성입니다. 원래 이제 빅데이터 플랫폼 하면 이제 하둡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name node 밑에 데이터 노드들이 여러 개가 이제 배치가 돼서 많은 데이터를 병렬 처리할 수 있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조금 부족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적으로 많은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응용 프로그램은 데이터를 처리, 분석, 관리할 수 있는 대부분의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석 및 데이터 수집, 그리고 시각화 기능, 또 component 단위로 이제 구성되어 있다라는 측면에서 확장 및 유지 보수는 굉장히 용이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데이터 보유 현황입니다. 좌표계는 WGS84 Mercator 좌표계를 사용하고 있고요. 속성 데이터는 geocoding해서 레이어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키 구축 자료 현행화라든지 수집 자료 이행 구축 및 센터 레이어로 활용할 수 있도록 메타 정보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행안부나 통계청 데이터는 온라인으로 다운받아 가지고 탑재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국토부의 공간 빅데이터 체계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토부는 그 연계 DB를 약 300여 종 좀 구축하고 있고요. 그 반면에 저희는 상대적으로 적죠. 25개 종류의 이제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민간 데이터도 이제 유동인구라든지 공동주택, 단독주택, 또 표준지가, 개별지가 등 일부 한정된 데이터들만 이제 같이 포함을 하고 있고요. 예산 측면에서도 국토부에 비해서 상당히 적은 예산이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부의 공간 빅데이터 체계하고 어떤 역할 분담을 할 것인가를 이제 많이 고민을 했는데, 가장 이제 확실한 방법은 LX 빅데이터 플랫폼이 국토부 공간 빅데이터 플랫폼의 분석 결과를 받아서 가시화하고 또 이슈가 생기게 되면 그 이슈에 대한 분석 결과를 공유하고 활용하는 이제 GeoBI, business intelligence로 활용하는 게 가장 적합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활용 현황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2017년 6월부터 18년 12월까지 해서 1년 한 7개월 정도 이제 가입자 수를 좀 확인해 봤는데 112명, 굉장히 이제 적은, 저희가 제 공사 인원이 4천여 명 됩니다. 그 중에 이제 112명 정도가 가입해서 활용하고 있고, 그거나마 지금 이제 18년 11월에 급증을 했는데, 이때도 보면 제 이제 공사 내에 그 인트라넷이라고 위랜드라고 인트라넷이 있습니다. 거기에 바로가기 배너를 추가함으로써 이제 홍보가 돼가지고 그나마 이제 이렇게 가입을 해가지고 활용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내부 사용자가 77%, 외부 사용자가 23%입니다. 총 112명의 사용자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업로드, 다운로드, 삭제 비율을 보니까 474회, 212회, 416회 업로드, 다운로드, 삭제의 기능을 이용을 했는데, 그 중에 5명이 거의 이제 뭐 절반에 가까운 그런 활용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1명 파워 유저가 집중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애초의 목적은 저희가 이게 공사 내에 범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공간정보 툴로서 활용하자라는 게 목적이었는데, 이렇게 확산하지 않고 일부 사용자들에만 한정돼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플랫폼 활용성 증대 방안으로서 저희가 이제 안을 제시하기 위해서 일단 공간정보 시스템 개발 담당자 의견을 조사를 해서 봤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문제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활용한다고 하면 업무 시스템 간 분석 기능 연결을 통한 분석 분석 플랫폼으로 확립해서 활용을 하자. 그 다음에 데이터 정제하고 가공 업무를 지원하는 데 활용하자. 그 다음에 분석 기능 및 데이터 제공하는 데 활용하자라는 이제 의견들이 많이 이제 취합이 됐고요. 그래서 활용 업무에 적합하도록 최적화하고 적재 연계 데이터 항목을 미리 선정을 해서 또 형식을 결정해서 데이터를 수집하자. 그다음에 하드웨어 확충하는 것이 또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슈였습니다. 제가 이제 연구를 시작할 때만 해도 10명 정도의 동시 접속자가 생길 경우에는 제대로 동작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 근데 빅데이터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그 정도 이제 인원도 감당 못한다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하드웨어 확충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음 작년 초에 저희가 LX 국토정보센터 구축 및 운영 전략 수립 계획을 작성을 했습니다. 거기서도 보면 국가 공간정보 통합체계하고 LX 국토정보 통합체계하고 상호 연계되는 것을 이제 그 미래에 저희가 고려하고 있는 그런 이제 이미지가 되겠습니다. 거기에서도 LX 빅데이터 플랫폼은 정책 지원이라든지 신규 사업 개발, 대표 서비스 개발에 활용하도록 지금 설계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LX 빅데이터 플랫폼은 플랫폼으로서 지속적으로 기능 및 데이터를 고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및 신규 업무 시스템들은 플랫폼의 기능과 데이터를 API로 연계해서 활용하면 될 것입니다. 기존에 저희가 여러 가지 공간정보 시스템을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공사에만 지금 현재 구축되어 있는 시스템 17개의 시스템입니다. 그 중에 이 공간정보를 분석 처리하고 외부에 이렇게 협력하고 하는 실제적인 공간정보 분야의 시스템은 LX 빅데이터 플랫폼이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뿐인데 그렇게 이제 그동안 이제 활용이 안 돼 있었고 시스템 간의 연계도 안 돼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활용을 촉진하기 위해서는 이런 이제 플랫폼의 기능과 데이터를 서로 연계해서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별도의 플랫폼 관리 및 운영 인력이 필요합니다. 현재 한 명이 관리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위탁 사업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좀 벅찬 상태거든요. 여러 가지 업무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빅데이터라는 거는 그냥 제공한다고 해서 활용이 되는 게 아니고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솎아서 이렇게 올려주고 필요한 정도로 가공해서 또 제공하고 또 이렇게 협력 체계를 만들어주고 하는 그런 작업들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운영 인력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저기 우리 공사의 공간정보 업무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좀 살펴봤습니다. 18년 기준으로 해서 공사의 공간정보 사업이 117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희가 처음 공간정보 사업을 시작했을 때부터 누적된 이제 사업이 117개고 본부별 지역 특화 사업이 33개입니다. 그 중에 86개 정도는 LX 빅데이터 플랫폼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업무입니다. 주로 보면 공간정보 DB 구축 사업이라든지 공간정보 조사 업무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사전 조사한다든지 공간 분석한다든지 결과 검증하고 결과 작성하는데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 많이 홍보가 안 되고 이제 활용법을 몰랐기 때문에 안 썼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활용을 하고 나중에 이제 차후에 이런 이제 그 시스템과 연계가 된다 그러면 서로 이제 데이터를 제공하고 기능을 제공하는 그런 것도 연계해서 활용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하나의 사례인데요. 정책 지도를 만드는데 이 지자체하고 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자체에서는 이와 같이 이제 주제를 선정해서 최종적으로 정책 활용하는 데까지 전체적인 프로세스가 있는데 그 중에 데이터를 가공하는 부분은 저희 공사에 이제 위탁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저희 공사에서는 LX 빅데이터 플랫폼을 이용해서 데이터 수집 및 구축, 데이터 공간화, 공간 분석, 정책지도 작성 등의 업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저희가 시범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전북이 특히 이제 과수화 마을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과수화 마을은 이제 10가구 미만의 그런 마을들인데 곧 이제 소멸될 만한 그런 가능성이 높은 마을입니다. 그래서 그 과수화 마을의 위치를 이렇게 추정하는 그런 이제 정책 지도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이제 LX 빅데이터 플랫폼으로 만든 거거든요. 그다음에 이것도 지적 도근점하고 이제 그 지적 측량 사업지구를 이렇게 같이 표시해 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측량 노선을 미리 이제 검토를 해본다든지 주변 현황을 파악한다든지 할 때 이런 빅데이터 플랫폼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재 그 전주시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스마트 시티 사업을 하고 있는데 스마트 시티 구축을 할 때 데이터를 모으고 3D 모델 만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주민들의 요구를 그다음에 사회 문제를 풀어나가기 위한 그런 논의의 장을 만드는 게 우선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 저희가 그 소통의 창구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누구든지 데이터를 업로드해가지고 중첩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해관계자들끼리 같이 이렇게 논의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이 그림을 보고.
그래서 사용자 참여를 위한 서비스 기능 확대 방안으로 플랫폼 기능 보완하고 빅데이터 활용 지원 센터 운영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고요. 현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명의 직원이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다 그러는데 앞으로는 단기적으로는 4명, 단기적으로 3명, 장기적으로는 6명 정도의 인력이 보강이 돼가지고 사업을 운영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현재 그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데이터 등이 빅데이터 분석에 상당히 미약한 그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활용성 향상을 위한 방안이 필요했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공간정보 업무 시에 플랫폼을 적극 활용하고 스마트 시티에 활용하고 또 저희가 여기서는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만은 공간 드림센터 입주기업들도 대상으로 해가지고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입주기업들도 데이터를 제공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제공하고 무엇보다 이렇게 많이 쓰게 하려고 하면 교육이 중요합니다. 몰라서 못 쓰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교육, 우리 국토정보교육원의 공간정보 분야 교육할 때 그에 비해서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효율적인 운영 방안으로서 빅데이터 활용 지원센터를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